광주엠비씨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근본 원인을 찾자는 주제로 광주광역시 정종제 행정부시장과 함께합니다.
우리들이 일상생활을 하다가 문제를 접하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한 문제를 처리하는 방안은 사람에 따라 각양각색입니다. 어떤 사람은 적당히 덮고 지나가거나 임기응변으로 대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유사한 문제가 반복해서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워싱턴 디씨에는 스미소니언 박물관, 제퍼슨 기념관 등 기념비적인 건물들이 많습니다. 그중 어느 한 기념관에 관한 사례입니다. 그 기념관 외벽의 페인트 도색이 주변의 다른 건물들에 비해서 일찍 훼손되어 관계자들이 원인 추적에 나섰습니다. 직접적인 원인은 비둘기의 배설물로 밝혀졌습니다. 비둘기 배설물의 심한 독성으로 인해 페인트 도색이 훼손되었던 것입니다. 왜 비둘기들이 다른 건물에 비해 그 기념관으로 몰려들까? 그 건물 처마 밑에는 비둘기가 좋아하는 거미들이 많이 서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많은 거미들이 그 건물에 서식하고 있을까? 거미 역시 자기가 좋아하는 나방들이 그것으로 날아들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나방들이 날아들었을까? 그 기념관에서는 야간 조명을 하였으며 바로 그 불빛을 쫓아 나방들이 날아들었던 것입니다. 관계자들이 야간 조명을 중지하자 나방, 거미, 비둘기 숫자가 현격하게 줄어들어 외벽 도색 훼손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었다고 합니다. 이렇듯 어떤 문제에 대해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가는 질문의 중요성을 강조한 해외 사례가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다루어진 파이브 와이입니다. 국내에 적용 가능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장마철이 지나자 사무실 천장에 얼룩이 졌다고 합시다. 얼룩진 천장의 석고보드만 교체하면 우선은 외관상 해결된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석고보드를 뜯고서 천장 속 배관 파이프 상태나 지붕의 방수 상태를 점검한다면 직접적인 원인을 발견할 수 있고 보다 근본적인 대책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앞에서 든 사례에서 느낄 수 있듯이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그리고 국가적으로 겪게 되는 문제에 대해 임시 방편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보다 근본적인 원인을 찾으려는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궁극적으로 비용도 적게 들고 유사한 문제가 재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종제 행정부시장은 광주광역시 문화관광국장, 행정안전부 재난관리실장 등을 역임했고 현재 민선 칠 기 정의롭고 풍요로운 광주 건설을 위해 행정부시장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